야코가 스포키의 집에 놀러왔습니다. 아무거나 만지지 말라고 써있군요. 맞아요. 야코가 아무리 막대 먹은 녀석이라 해도 남의 물건을 막 함부로 만지는 녀석은 아닙니다. 가 아니고 이것저것 만져댑니다.
어? 이건 뭐임?
어? 안 돼!
무서워.
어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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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뭐가 이거 어찌 된 거야? 어찌 된 거야?
망했군.
너 나야? 나 너야? 어? 에? 내가 넌가? 맞아? 나는 너야? 에? 에? 어? 어? 너 나라고? 뭐? 에? 어? 뭐야? 어? 에? 어? 어? 잠깐만. 그러니까 내가 너고 너는 나고 너도 나고 에라이.
다 망했어.
수많은 내가 있네. 나는 지금 뭐 같은 꿈을 꾸고 있는 걸까? 개꿀잼 몰카인가? 나 너무 무서워. 이러다간 다 죽어. 한번 고민해보자. 내가 이리 많을 리가 없잖아. 역시만 하라고 이런 꼴이지 설정도 가능한 건가?
아니, 한 명만 고민해.
야, 다 조용히 해.
단어.
너나 조용히 해. 다 너 때문이야.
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.
수많은 내가 있네. 나는 지금 뭐 같은 꿈을 꾸고 있는 걸까?
준비한 폭탄.
개꿀잼 몰카인가? 나 너무 무서워. 이러다간 다 죽어.
실내.
어? 이건 뭐임?
얘 쫓아내.
실제 이름은
야코가 스포키의 집에 놀러왔습니다. 아무거나 만지지 말라고 써있군요. 맞아요. 야코가 아무리 막대 먹은 녀석이라 해도 남의 물건을 막 함부로 만지는 녀석은 아닙니다.
앤디.
가 아니고 이것저것 만져댑니다.
어? 이건 뭐임?
어? 안 돼!
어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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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뭐가 이거 어찌 된 거야? 어찌 된 거야?
망했군.
너 나야? 나 너야? 어? 에? 내가 넌가? 맞아? 나는 너야? 에? 에? 어? 어? 너 나라고? 뭐? 에? 어? 뭐야? 어? 에? 어? 어? 잠깐만. 그러니까 내가 너고 너는 나고 너도 나고 에라이.
다 망했어.
수많은 내가 있네. 나는 지금 뭐 같은 꿈을 꾸고 있는 걸까? 개꿀잼 몰카인가? 나 너무 무서워. 이러다간 다 죽어.